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와 내가 새 것으로 먹고 마시게 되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새 것으로 먹고 마시게 되리라 약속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마련하신 하늘의 것으로 잔치하게 될 것을 여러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종종 천국을 잔치하는 모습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천국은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하늘 잔치에 참여하리니라고 하신 것처럼 인류의 역사는 하나님 잔치로, 하늘 잔치로 끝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이제부터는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라고 한 이 부자의 말은 이 땅 잔치만 생각한 이 부자를 하나님은 어리석은 자구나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반면에 부자의 대문 앞에 누여져 있었던 비참한 삶을 마친 장례조차도 치러줄 사람이 없어서 아마 그냥 장례 예식 없이 무덤에 넣어버렸던 그런 삶을 살았던 거지 나사로는 내세에서 아브라함의 품에 누워 하늘 잔치에 참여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사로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극도의 고난과 인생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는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무심한 부자를 저주하지도 않았습니다. 날마다 잔치하는데도 대문 앞에 있는 그 나사로가 누구인지도 알면서도 그를 도와주지 않았던 그 부자들을 저주하지 않고 하나님께조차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금만 어려워도 원망합니다. 나사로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도우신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의 비유 말씀 가운데서 유일하게 등장인물의 이름이 나오는 단 하나의 비유가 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인 것입니다.
역설적인 것이죠. 하나님이 도우신다라는 이름을 가진 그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조차도 그를 버리신 것처럼 보입니다. 죽을 병에 걸려서 스스로 수족을 옮기지도 못해서 마을 사람들이 그 몸을 들것에 누워서 데려다가 그 부자의 대문 앞에 가져다 놓은 그런 비참한 삶을 살다가 장례식도 없이 무덤에 들어간 그 극악한 삶을 살아간 이 나사로, 하나님이 도우신다라는 이름을 가진 이 사람의 생애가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는 내세에서 아브라함과 함께 하늘 잔치에 참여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비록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그의 품성 안에는 하늘의 고귀함이 가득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가 아브라함과 함께 아브라함 바로 옆에서 하늘 잔치에 참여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잔치에 참여하도록 초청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큰 잔치를 베풀고라고 말씀하셨는데 베푼다는 뜻은 무슨 뜻이에요? 쉬운 말로 준비하였다, 마련하였다라는 뜻이에요. 누가 준비한 것입니까? 초청받는 사람이 준비한 것이 아니라 초청하시는 분이 그 하늘 잔치를 준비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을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예수님이 거듭 약속하셨는데 그 잔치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잔치인 것입니다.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을 초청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신약 성경 그리고 구약 성경 도처에서도 많은 사람이라는 것의 의미는 무슨 뜻이냐면 모든 사람을 초청하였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모든 사람을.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많은 사람을 위하여 피 흘려 죽으셨다라고 바울이 로마서에서 기록을 하잖아요. 많은 사람을 위해서 그분이 죽으셨다, 희생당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 많은 사람은 누구를 얘기해요? 모든 사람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잔치, 하늘 잔치에 초청을 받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격이 없어서 하늘나라 못 갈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모든 사람이 잔치에 참여하도록 초청을 받는다. 할렐루야, 아멘. 잔치를 베풀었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그분이 초청했다라는 뜻은 무슨 뜻입니까? 그분의 자비하심에 근거하여 그분의 희생으로 이 잔치가 준비되었다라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하늘 잔치에 참여하도록 초청하는 분이시다라고 지금 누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리고 자신을 혼인집 신랑이라고 말씀하셨고 예언된 이 땅의 정혼잔치는 이미 끝난 것입니다. 그 절정을 위한, 절정의 잔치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예비적인 작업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혼인집 잔치의 신랑이 손님들과 함께 있는데 그가 어떻게 금식하겠느냐? 이 날은 즐거운 날이다. 청혼하는 날이다. 근데 어떻게 금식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자신을 어떤 분으로 드러내셨습니까? 혼인집 잔치의 신랑으로 드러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늘 혼인 잔치를 위하여 아버지 집으로 올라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신을 어떤 분으로 드러내셨다고요? 네, 잔치하는 그 주인공으로 예수님이 자신을 드러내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셔서 신부를 데려갈 집을 예비하셨어요. 네, 그리고 다시 와서 이 땅 신부를 하늘로 데려가서 하늘 혼인잔치가 열릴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은 무슨 책이에요? 하나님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셔서 그 계시와 비전과 이상을 어떻게 해요? 그 백성들에게 전하게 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에서 말씀하신 그 이야기가 요한복음에서도 동일하게 반복이 되는데, 하나님은 요한계시록 마지막 일곱 환상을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첫째, 둘째, 셋째 내가 보니 내가 보니 하면서 보여주시기 전에 그 위대한 절정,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새 예루살렘 도성의 그 위대한 절정을 보여주시기 전에 천사를 통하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셔요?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 어린 양의, 어린 양은 누구셔요? 이 땅의 혼인 잔치를 자신의 피를 흘려 자신의 살을 찢어 그 혼인 잔치를 열어주셨던 어린 양이신 우리의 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린 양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 땅의 정혼잔치가 이미 끝났고 이제 하늘 혼인잔치, 진짜 잔치가 우리에게 남아있다라고 예수님이 이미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다시 한번 결정적으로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계시록 십구 장 십구 절의 말씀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모든 사람이 다 초청받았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초청을 받은 사람의 명단이 확정이, 결정이 되었다라는 완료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비로소 그 오랜 시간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그 하늘 잔치가 이제 시작됩니다라고 큰 소리로 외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복이 있나요? 이 땅에서 건강하게 잘 살고 좋은 집에서 살고, 그 나쁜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것들이 나쁜 게 아니지만 그것이 전부인 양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진짜 우리에게 아름다운 진짜 즐거운 잔치는 하늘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준비하셨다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기 때문에 진짜 복 있는 사람은 이 땅에서 건강해서 칠십, 팔십, 구십, 백 살, 내가 이렇게 건강해 백 살까지 나는 감기 한 번 안 걸렸어. 그 감사한 일이죠. 그러나 그게 진짜 복은 아니에요. 진짜 복은 어떤 복이냐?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하늘 잔치에 참여하시는 것이 진짜 복이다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복은 어디에 있냐 하면 하늘에 있다. 여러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분이, 우리를 그렇게 죽도록 사랑하신 분이 우리를 그렇게 간절히 기다리시면서 하늘 잔치를 예비해 놓으셨다. 우리를 그렇게 간절히 만나시기를 원하시는 어린 양이신 그분이 하늘 혼인 잔치를 준비해 놓으셨다. 그래서 그 잔치에 초청장이 도착한 것입니다. 그 사람은 복이 있다. 초청장을 다 보냈는데 어떤 사람은 그 초청장을 거절한 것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나 같은 사람에게도 이러한 기회를 주시고 초청을 해주셨으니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잔치에는 가겠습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하늘 잔치에 혼인 잔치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진짜 복 있는 사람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드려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잔치하는 얘기를 보여주셔요. 목자는 잃은 양을 찾고 이웃과 잔치합니다. 여인은 잃은 은전을 찾은 동료들과 잔치합니다. 아버지는 잃은 아들을 찾아내어서 마을 사람 전부를 초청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고 잔치합니다. 이 이야기가 무엇을 의미합니까? 어린 양의 혼인 잔치에 청함을 받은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마음으로 잃어버린 자를 찾기까지 찾아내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이 이 하늘 잔치에, 그 주인의 잔치에, 목자의 잔치에, 아버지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어, 주인님 오셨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살짝 두들겼는데 어떻게 해요? 부르지도 않았어요. 걔 누구 머시기 있느냐?
이렇게 부르지도 않아요. 밤중이니까 어떻게 해요? 동네 사람들 다 깰까봐 부르지도 않아요. 살짝 두들겨요, 문을. 근데 그 안에서 종들이 어떻게 해요? 한밤중에서 깊은 밤에 자면서 코를 드르릉 드르릉 골면서 두 번 두들겨도 계속 드르릉 드르릉 골면서 일어나지도 않고 그 드러누워서 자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주인이 답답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좀 세게 두드린 거예요. 쾅쾅쾅 두들기는데도 안 일어나고 계속 자고 있더라? 가 아니라 어떻게 되었다고요? 즉시 열렸다라는 것입니다. 즉시. 그래서 하늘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이냐? 종의 마음이 아니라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라는 얘기잖아요. 기다리는 사람같이. 누가 기다, 누구를 기다려요? 사랑하는 사람이 그 연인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그 연인을 기다리듯이 나의 사랑하는 주인이 언제 다시 올꼬 하고 잠을 자지도 않고 밤중인데 어떻게 횃불을 들고 허리에 띠를 띠고 주인이 오면 곧바로 봉사하기 위하여 허리에 띠를 띠고 일어서서 등불을 켜입고 잠을 자야 될 시간에 그렇게 있는 종의 모습으로 천국 잔치에 참여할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니라 무슨 관계예요? 연인의 관계예요. 연인의 관계. 어린 양이신 그분과 이 땅에 그의 신부가 될 사람의 관계는 그런 관계라. 너 똑바로 해야 돼. 기다리는 사람이 돼야지. 라고 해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분이 나 같은 사람을 하늘 잔치에 초청해 주신 그분을 위하여 내가 깨어서 주님을 위해서 일할 준비를 갖춘 그런 사랑하는 종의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늘 혼인 잔치는 특별한 잔치가 될 것입니다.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왜 특별한 잔치인가? 야, 하나님이 준비하시니까 특별하겠지. 당연히 특별합니다. 그런데 왜 그 잔치가 특별하냐 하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는 그 종들을 위하여 예수님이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주인이 띠를 띠고, 누가 띠를 띠고? 종이 띠를 띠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거꾸로 된 것입니다. 주인이 종을 수종들기 위하여, 주인이 그 종을 수종들기 위하여 주인이 허리에 띠를 띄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종들을 깨어 기다리고 일하던 그 사랑하는 그 종들을 주인의 자리에 앉히고 그 주인이 그 종들을 수종들리라. 할렐루야 아멘. 그 잔치의 모습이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하늘나라의 잔치가 아주 특별할 것입니다.
놀라운 것이 될 것입니다. 이 땅의 기쁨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희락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신기한 것들이 많아서 이야, 신기하네. 이래서 놀라운 잔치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신 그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를 기다리면서 우리와 함께 먹고 마시기 위하여 베풀어 주신 잔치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것입니다. 여러분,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주인이 나와서 그 종들을 수종 들리라 라고 약속하신 이 약속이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성취될 그때 그 기쁨의 자리에 함께 참여해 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당부드리고 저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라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내가 반드시 이 약속대로 내가 행할 것이다 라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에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무슨 뜻이에요? 하늘나라에서는 새 것으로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 마시며 잔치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 잔치에 대한 약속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늘나라는 뭐 하는 나라다? 잔치하는 나라다. 누구와 잔치하는 나라인가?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신 어린 양이신 그분과 함께 잔치하는 나라이다. 그래서 하늘나라는 무엇이 가득하다? 이 땅의 죽음과 슬픔과 어두운 모든 기억들은 다 사라지고 기쁨으로만 가득 찬 나라가 잔치하는 나라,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제자들과 헤어지기 직전에 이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돌아가시기 전에, 죽기 전에 이 말씀을 주신 거잖아요. 예수님이 간절히 원하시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잔치하는 것을 원해요? 아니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잔치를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 그러므로 내가 하늘에 가서도 그 포도나무에서 난 그것을 마시지 않겠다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단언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희를 만날 때까지 내가 너희를 기다릴 거야. 너희를 도울 거야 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세상에도 좋고 아름다운 것이 정말 많아요. 인생 여유 있게 사시는 분들은, 돈이 있는 분들은 시간이 없고 시간이 많은 분들은 돈이 없어요. 이 세상 원리가 그래요, 대부분. 그러나 조금 여유 있어서 다녀보면 이 세상에 좋은 곳들이 너무 많아요. 많이 망가졌지만 아름다운 곳이 너무 많아요.
필리핀의 히든밸리라는 곳에 가면 이 입장료가 필리핀 사람들 한 달 월급이에요. 그래서 보통 사람은 들어가지도 못해요. 저 계곡 양쪽에서 한쪽에서는 냉수가 흘러나와요. 계곡에서. 이쪽 한쪽에서는 온수가 흘러나와요. 뜨거운 물이. 그래서 중간에 만나서 그 중탕이 돼가지고 따뜻한 온천, 예, 온천 욕조가, 저, 천연 욕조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기가 막히네. 예, 얼마나 기가 막혀. 안 가보셨으니까 별로 안 기가 막혔는데 가보시면 기가 막혀요, 진짜. 하늘이 그, 그 나무 이빨로, 이파리로 쫙 덮여 있고 햇볕을 받아서 하늘이 이파리가 반짝반짝반짝하고 물은 다 따뜻하고 깊지도 않고 쫙 흘러가는데 정말 좋은 곳들이 많이 있어요. 이 망가진 세상 속에서도. 근데 여러분, 이 아름다운 곳에 혼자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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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놀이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무슨 재미야? 정말 괴로운 순간일 거예요. 그 아름다운 곳에 다 연인들끼리 가족들끼리 다 그렇게 와요. 그런데 혼자 이렇게 있으면 그것처럼 이상한 게 없을 거예요. 여러분, 좋은 곳에는 사랑하는 분들과 꼭 같이 가시게 되길 바랍니다. 맛있는 거 혼자 드시지 마시고 꼭 기억하셨다가 데려가서 가족들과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게 되길 바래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도 좋은 곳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왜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하늘 잔치의 모습으로 말씀하셨을까요? 이 땅의 것들은 잠시 잠깐 지나가는 그림자와 같은 것이다. 왜 그러냐? 이 세상의 이면에는 정말 비극적인 일들이 날마다 벌어져요. 우리는 잠을 자지만 하나님은 잠을 주무실 수 없어요. 이 고통이 계속되는 이 세상을 하나님은 하루바삐 끝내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신음하는 당신의 자녀들의 모습이 하나님은 너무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 잔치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다시 올 것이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이에요? 이 세상의 그 고통스러운 역사를 이제 끝낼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이에요. 지금도 이렇게 먹고 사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예요. 이런 세상이 계속이 되는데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빨리 끝내고 하늘 그 기쁨의 희락의 잔치를 열고 싶으신 것입니다. 이 세상은 비극적인 곳이에요. 티비에서는 좋은 것만 보여주지. 그래서 이 세상이 영원할 것처럼 생각하고 이 세상이 살만한 세상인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 세상은 비극덩어리인 것입니다. 이제 주님께서 이 세상의 역사를 끝내시기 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뭘 보여주셨어요? 이 땅 잔치 끝내고 이제 하늘 잔치 시작하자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하늘 도성은 이 땅 도성과는 완전, 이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곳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 성의 길은 무엇과 같다? 맑은 유리와 같은 정금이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 어떤 도성이, 어떤 부잣집이 그 바닥을 정금으로 깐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인류 역사 가운데 한 사람도 그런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님이 하늘 잔치가 벌어지는 그 도성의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어떻게 해요? 그 길조차도 정금으로 깔렸다라는 말씀이 무슨 뜻이에요? 이 땅에는 전혀 없는 모습으로, 이 땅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모습으로 그 잔치가 열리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환상을 통해서. 계시록 이 장 칠 절에 주님께서 그 일곱 교회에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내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이 만만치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요. 살아내기가 그렇게 급급해요. 세상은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비극적인 세상이 날마다 계속되는 그 세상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내시고 그 하늘 잔치에 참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기는 그에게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그 하늘 잔치가 벌어지는 그곳이 낙원이다라고 말씀하시고 그곳에 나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먹고 마시는 거니까 잔치예요. 잔치하게 될 것이다. 근데 무엇을 먹고 마시게 될 것이냐? 하늘의 포도나무, 이 땅의 포도나무 아니에요. 그리고 하늘의 그 생명 과실을 우리가 먹으면서 잔치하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늘에서는 이 땅에 없는 것으로 잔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생명나무 과실을 먹으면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잔치하는 나라를 여러분 상상해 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에 청함을 받은 사람의 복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 땅에 없는 것으로 우리가 잔치하게 될 것이다. 놀라운 것으로 잔치하게 될 것이다. 직접 대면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대면하면서 잔치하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그분과 함께 우리가 잔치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역사를 끝내는 하늘 잔치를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새 것으로 잔치하는 날, 그 날이 곧 오게 될 것입니다. 그 새 것이라는 말이 카이노스라는 말인데 이 말의 의미를 여러분 이미 알고 계셔요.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완전히 새로운 그것으로 우리가 잔치하게 될 것이다. 전혀 다른 기쁨으로, 전혀 다른 즐거움을 가지고, 전혀 다른 세상 속에서 완전히 새롭게 된 새로운 육체를 입고 사랑하시는 그분과 함께 영원히 잔치하는 그 나라에 들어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 조금 더 누릴 수가 있고, 어떤 사람들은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허덕이면서 살아갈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머리가 좋아서 간편하게 해서 아주 성적 좋게 나와서 좋은 직장 다니고 그렇게 해서 잘 벌고 잘 사는 사람 있는 것처럼 보이고, 어떤 사람은 공부해도 기억이 하지, 나지 않아서 좀 어렵게 살 수도 있다. 그러나 우리에게 가장 좋은 날은 이 땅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준비하신 그 하나님 나라에서 완전히 새로운 곳으로. 왜 새로운 곳으로 준비하시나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신 그분께서 정말 극적으로 새로운 곳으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그 하늘 잔치가 열릴 것이고, 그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산 사람이다? 잘 산 사람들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시는 믿음의 가족들, 가족들과 모일 때마다 추석 때 모이고 또 설날 때 모이고 모이시잖아요. 그 모이실 때마다 우리가 하늘 잔치에 참여할 사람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소망을 함께 나누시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말씀 마칩니다.
아멘.